자, 이어서 또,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무진주 나누에라고 되어 있네요. 아, 자, 단엽이 굉장히 이쁜 게 있었고, 여기는 또 이제 호피반이 보이죠? 네, 호피반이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단엽. 자, 이 끝이, 예, 굉장히 이제 날카로울 정도로 빼쭉한데 의외로 좋은 꽃이 나옵니다. 이런 데서. 자, 그리고, 어, 서반, 서호반. 자, 대비가 굉장히 뚜렷하네요. 예, 감상가치 기준이 높아지죠. 자, 그 다음에 또 설국. 설국도 역시 가끔 무늬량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쪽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만 고정이 된다면 훨씬 더 감상 가치가 더 좋겠죠. 그리고, 어, 이거는 또 중입엽성의 중투인데, 아, 너무 멋있는데요. <laughs> 굉장히 아주 강직해 보이죠. 예, 아주 기백이 있어 보입니다. 아, 또 산반이, 우리 요즘 얘기하는 금계산반 계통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복륜, 음, 중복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자, 여기도 또, 어, 중투가 대주짜리가 있습니다. 자, 개백이 이쪽이 많네요. 어, 아주 풍성하게 크게 키웠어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중투가, 예, 멋있네요. 음, 아주 아름답습니다. 어, 여기도 잘생겼죠. 예, 대주로, 어, 어디 상처 하나 없이 예쁘게 잘 키웠습니다. 예. 자, 역시 개백을 또 이렇게 예쁘게 키웠네. 이쪽이 많, 많은가 봐요. 자, 파운도 나왔습니다. 파운, 복륜. 예, 아, 입엽성에 우리가 이제 입변이라고 표현을 하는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자, 이게 또 피반이 있죠. 자, 소출할 한 흔적이 보이네요. 예, 약간, 어, 햇빛에 그을린 형태가 보입니다. 뭐 사천왕 잎이 날카롭지만, 어, 이게 생각보다 배양이 어렵더라고요. <laughs> 저는, 어, 이거 키우다가 실패를 했었어요. 자, 역시, 어, 잎이 보면은, 자, 안에 산반 녹호가 있고, 오, 무늬 아주 복잡한 무늬죠. 예, 천상입니다. 천상이 이렇게 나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 좋습니다. 자, 여기도 또 산반. 자, 입변처럼 딱 서 있죠. 자, 그리고, 어, 우리 떡잎장 안으로 오가 있죠. <laughs> 두아가 피는 산반, 동년입니다. 동년. 자, 요런, 요런 데도 그 특징을 알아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서반, 또 호반, 또 신문이 보이고요. 자, 그리고 오, 골령포가 나왔습니다. 어, 이거 정말 잘 키우면은요, 어, 깜짝 놀랄 만큼 무늬가 좋습니다. 예, 지금도 무늬가 굉장히 좋죠? 예, 족수도 좀 늘리고 그러면 이거 보기 좋아요, 진짜. 참 우리나라 사피의 도대체 한계가 어딘지, 네, 감탄사가 아주 연발할 정도로 우수한 품종입니다. 아, 그리고 복륜이, 어, 이것도 좋은데요. 예, 우리 복륜이 별로 인기는 없지만 그래도 어, 작품, 단일 작품으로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호피반이 보이고요. 이건 또 호등이네요. 호등. 예. 어, 아주 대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또 사피가 보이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무늬, 바탕 무늬가 어, 황색인데 노란색인데 굉장히 강해요. 강렬하네요. 그래서 그랬는지 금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용. 자, 그리고 진주수가 아, 보이고요. 이쪽에서는 흔하게 보이지 않네요. 야, 신라가 또 이렇게 또 아주 균일하게 예쁘게 잘 키웠습니다. 아, 키우는 방식에 따라서 어, 많이 다르, 다르죠. 아, 특별 대상 수장 아까 좀 보여드렸었죠, 처음에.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대상 아가씨. 자, 그리고 어, 여기는 또 일풍관이 이렇게 아주 크게 어, 아주 멋지게 잘 키웠습니다. 아, 그리고 사천왕 역시 예, 굉장히 매력이 강한 그런 예, 중투호죠. 잘생겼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어, 복륜인데 와, 참 화려합니다. 예. 자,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이제 뭐 수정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거죠. 예. 예, 바짝바짝 잎이 서 있는 미리네, 미리네도 참 잘생긴 난초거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사피는 이제 이렇게 곡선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뱀이라고 하면은, 근데 그래서 약간 건기가 있을 때가 또 나름 매력이 있습니다. 아, 여기도 또 질부금이 보이고요. 아, 복륜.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또 서반, 네? 서반, 서반 중투가 아닌데요. 이거 호피반인데요. 자, 호피반인데, 예, 도호성을 띠고 그 다음에 간복륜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하네요. 그 다음에 중투가 있고요. 그리고 산반호. 참 산반호 변화가 굉장히 재밌거든요. 또, 자, 또 여기 아주 굉장히 독특한 난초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위 옥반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여기 이제 산반으로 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한동안은 무늬냐 아니면 병이냐, 아, 이런 게 있었는데, 어, 춘란 말고 다른 계통의 난초에서 이 무늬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것도 무늬다 뭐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그리고, 어, 또 산반이 있고요. 자, 또 호피반, 호피반이 이쪽에 많네요. 아, 그리고 여기 또 사피, 사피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어, 중투, 중투호. 아, 이 정도, 이것도 이제 여기는 이제 뭐 산반호라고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중투, 이것도 역시 중투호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녹무늬가 많은 거죠. 예, 가운데로 분명히, 예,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예, 그리고 간복륜. 자, 산반, 오히려 산반복륜에 가깝지 않을까요? 어, 산반, 뭐라 그럴까요? 감, 어, 자, 우리가 간복륜인데 안에가 산반무늬, 제가 그걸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제 이게 이제 우리가 서라고 하는 서반 또는 서. 자, 아주 화려하죠? 예. 자, 녹이 얼마 없으면 잘 타는데, 그런데 안 태먹고 잘 키웠네요. 아, 또 호피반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어, 무늬 대비도 굉장히 좋아요. 자, 그리고 오, 이건 진주수를 이렇게 또 키웠네요. 잎이 넓고 짧고 무늬도 대비도 아주 좋습니다. 참 키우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져요. 역시 중투호. 자, 여기는 기엽에 역시 수정복륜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하죠? <laughs> 자, 또 여기는 환엽이죠. 환엽. 어, 신라가 또 이렇게 큰 것도 있네요. 자, 또 여기서, 어, 다음 편에 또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